스마트러닝이란 smart device를 사용하는 하나의 학습 형태입니다. Smart device로는 컴퓨터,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PC, wearable device, IoT device 등이 있습니다. 또한 학습 콘텐츠를 공유하고 전파하는 플랫폼으로는 SNS가 있습니다. 수업에 활용 가능한 대표적인 SNS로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밴드, 구글 클래스룸 등이 있습니다. 스마트러닝은 smart device와 SNS를 활용하여 학습자가 원하는 교육 콘텐츠를 시공간의 제약 없이 학습자가 원하는 진도에 맞추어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교육 방법입니다.